안녕하십니까, 치파빠입니다. 시원이 오늘 입원했어요. 세나 잘 찍고 있는 거야? 어, 지금 저희는 둘이서 어, 여기 마츠도 병원 근처에 있는 어, 쇼핑몰에 왔습니다. 음. 시원이는 그 와이프하고 지금 입원하러 들어갔어요. 들어갔는데, 거기 가족이 다 같이는 못 들어가는 것 같아요. 못 들어가고. 입구에서 파이팅 화이팅 하라고 얘기하고 나왔습니다. 아침에 들어가는 장면하고 좀 찍으려고 했는데 시원이가, 음, 싫다 그러더라고요. 엄마 맞출 때까지 기다려야 돼. 아빠하고, 아빠하고 둘이 데이트. 어? 아, 일로 가는 건가? 3층 응. 음. 일 났습니다 너무 일찍 왔어 아직 오픈을 안 했어요 이런 <웃음> <웃음> 계단을 통해서 밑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일단 1층으로 내려가 봐요 1층으로 내려가서 뭐가 있는지 1층에는 뭐가 있겠죠. 1층에는 열려 있는 가게들이 문을 안 열었구나, 아직 이렇게. 아, 점포 안에 되게 시원하네. 일단 어딘가 앉을 자리를 찾아야 되는데 다른 가게들은 문을 안 열었고 든 슈퍼만 조금 활발하게 운영을 하고 있네요. 시간을 조금 때워야될것 같아요. 459엠 아침밥을 안먹었기 때문에 딸내미하고 둘이서 아침밥 좀 먹을게요 맛있어? 나는 내가 좋아하는 소세지 빵 소세지를 좋아하기 때문에 음 <laughs> 딱 걸리 아빠한테 손 씻었어 손 깨끗하게 씻었어 씻은 거 맞아 오늘 아빠랑 어너 아빠랑 둘이서 오늘 놀아야 돼응아 저기 올라가 보자 아 이제 조금씩 가게들이 문을 열고 있네요. 스시집도 있고, 아 스시집이 아니고 생선집이 스시집이네. 어, 저기 무지르시도 있고. 응? 파파? 파파? 어디가 파파? 아니야, 아빠 안 닮았어. 이제 시간도 알고. 10시다요. 10시 또1 2시 10시 또1 2시 책에는 관심 없습니다, 생활. 이렇게 막 만지고 움직이고 장난감도 관심 없지. 미니다. 확실히 여름에는 실내에 있어야 돼요. 밖에 너무 더워. 아 어? 안돼 이 이거 뭔데? 이미 봉다 사달라 그러면 이게 뭔데? 아이니니 샀던 거잖아. 어야이뭐 라운지도 있네 여기. 아 좋네 여기 경치. 이런 곳이 있어요. 음. 아 더운데 고생이 많으십니다. 경계한 씨도 여기도 있고 참 일본에 안내원들이 참 많아요. 어딜 가 오늘 오빠가 없으니까 뭔가 좀 어색하죠.

집에 왔습니다. 아, 시온이가 저기 입원하고 뭐 이래저래 좀 준비하고 뭐 하는데 와이프가 2시 반에 마친대요. 그래가지고 오래 걸리죠. 일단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왔어요. 세나가 그 수영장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한2 시간 3 시간 남아가지고 차라리 이제 그 사이에 수영장 좀 데리고 갔다 오려고 왔습니다. 수영장에서 한2 시간 놀다 왔어요. 하, 이제 피곤하다. 물에서 오면 너무 힘들어. 오늘다다 <laughs> 지금 이제 와이프 픽업하러 가야 됩니다. 이제 시원이 이제 이번 그 절차 끝나고 나올 때 됐거든요. 세나는 잠들었습니다. 물에서 실컷 놀고 피곤했나봐요. 저녁을 아, 점심을 안 먹어가지고 우리 가족들 그래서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. 수상하, 요리시니, 세나 가자 밥 먹으러. 응, 어. 여기도 그냥 네. 패밀리 레스토랑인데 아 레스토랑 약간 라면, 약간 중식 레스토랑 같은 거예요. 아 차이니즈 레스토랑이라고 돼 있네. 점심 때가 확 지나가지고 사람들이 없어요. 다 비어 있습니다. 이도들이 <목소리> 오늘 왜 이렇게 러브 러브지? 둘이? 꽃자루. 아, 아뭐 먹지? 아 배고프다. 오늘 여기 내가 사줄게. 어왜데 응? 수익금으로. 아마 수익금 어차피 지금 못 수익금. <laughs> 없지만. 없지만 와이프가 지금 식욕이 없답니다. 신경도 쓰이고 날씨도 덥고 하니까 식욕이 없는 것 같아요. 오, 로보트, 고마워. 우와. 오, 이게 중국 외쳐놓이라고 니하오라고 하네. 안녕, 안녕, 안이 안녕, 응 어. 이것도 있네요. 거요 없지? 맛있어고기가 한 번씩 큰맘 먹이 있었으면 겠다이 음. 맛있게 먹어 보자 이거라도. 저그래 아, 어제까지는 천장이 또뜨겁다 이거 잘다 이거 잘어울린다 이거 제 와이프가 잡은 거군요.

동전, 동전 봐. 일본에 이렇게 동전 많습니다. 일단 넣어보자. 배불리 먹고 나왔어요 와이프가 네. 오늘 좀 저기압입니다 아들이 이제 입원해가지고 뭐 약간 기분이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치료하는 거는 잘하는 거지만 어쨌든 병원에 입원했으니까 좀 아들 놔두고 온게 조금 허전한 것 같습니다 이 집에 올리브 애들이 왜 이렇게 옆으로 다 휘어있지? 바람 때문에 그런가? 아니면 햇빛 때문에 그런가? 오케이. 날씨가 너무너무 덥습니다. 덥고. 바람도 많이 불고. 바이바이 아닌데? 그냥 아빠 혼자 찍고 있는데? 응. 네 짖다 음? 네. 우리 캐리 데리고 네. 자, 장모님 집에 갑니다. 지금 오늘 와이프하고 <웃음> 아하, <웃음> 세나하고는 장모님 집에 자야 돼요. 왜냐면 내일 이제 시온이가 아침에 아침부터 이제 수술하는데.

못마가 너무 많이 아서엄마 너무 많이 다니니만 먹을 너무 더워서 진짜 죽을 것 같아요. 진짜 장난이고와 아, 우리 아 와, 이프 봐봐요. 얼굴. 오늘 안빵갔네 별로. 아, 모기 모기 모기. 모기 들어왔나. 나무리 멘트 좀 찍어 줄래? 아니 마무리 베트치고 이렇게 <웃음> <웃음> 자기 소개를 하고 있는데, <웃음> 어? <웃음> 아, 오늘은 음, 저희 아들님이 아침 일찍부터 이제 병원 가서 입원하고 어, 와이프 가서 한몇 시간 동안 같이 붙어 있다가 그래서 그 동안 저는 이제 세나랑 음, 같이 수영장 가고 놀고 둘이서 데이트 좀 하다가 음, 그래도 힘내서 어, 좋은 쪽으로 생각하고 어, 치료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차피 빨리 발견돼서. 다행으로 생각하고 아무 이상 없을 때처리한다는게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내일 이제 내일 하룻밤 자거든요. 자기 때문에 내일 본인 이제 먹을 것도 사야 되고 또 시온이 간식도 사야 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오늘 내일 필요한 거좀 사고 들어가서 이제 좀 쉬어야 될것 같아요. 어 좀할게 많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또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